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저희의 신혼집을 공개하겠습니다. 저희 집은 열여덟 평의 오래된 옛날 집인데요. 전셋집이라서 공사나 이런 건 할 수 없었고 최대한 꾸밀 수 있는 대로 노력을 해서 많이 꾸며봤어요. 짜라란. 지금부터 작지만 있을 건 다 있는 저희 집 보여드릴게요. 저기가 어디일까요? 여기는 옷방인데요. 어, 밖에서 보일 때는 이 서랍장에 위만 보여서 제가, 제가 좋아하는 토이스토리 피규어들을 여기에다 모아놓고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 옷방을 최대한 꾸며서 인테리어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고 옷은 편하게 정리를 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놨어요. 밖으로 나가면서 살짝 보여드리면 여기가 옷방입니다. 여기선 안 보여요. 그 대신 제가 쓰기에는 편하게 잘 정리를 할 수 있게 해놔서 이 단 행거하고 수납 스툴을 이용해서 쓰기도 편하고 지저분해 보이지 않게. 히터가 보이네요. 밀 제품이죠. 이렇게 쓰고 있어요. 옷을 많이 버린다고 버렸는데도 항상 입을 건 없고 옷은 많은 것 같아요. 다들 그렇지 않나요? 밖으로 나가볼게요. 옷방에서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부엌이랑 화장실, 거실이 살짝 보여요. 이렇게 옷방에서 나오면 오른쪽이 거실이에요. 여기 거실, 그 여기가 화장실, 여기는 주방입니다.
그리고 화장실을 돌아서 이렇게 들어가면 안방이 있어요. 안방 들어가 볼게요. 여기 지금 부엌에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거실 반, 안방 반 이렇게 보여요. 그래서 가운데에 제가 주방 수납이 좀 부족해서 마카롱 패밀리의 서랍장을 구입을 해서 소형 주방 가전들을 저기에 모아놨어요. 뭐 믹서기, 뭐 마늘 다지기, 뭐 이런 작은 가전들은 저기에다가 모아놨어요. 이렇게 들어가서 안방을 보시면 이렇게 보여요. 저희는 굴러다니면서 자는 걸 좋아해서 처음부터 패밀리 침대를 선택을 했어요. 그래서 슈퍼 싱글 사이즈하고 퀸 사이즈 두 개를 붙여서 저상형 패밀리 침대를 사용하고 있고, 어, 매트리스는 허리가 안 아프다고 해서 삼분의 일 매트리스를 쓰고 있고요. 그 위에 토퍼를 깔고 오리털 이불 두 개를 이렇게 하나는 깔고 자기도 하고 추우면 덮기도 하고 위에는 또 얇은 이불 이렇게 해서 바스락바스락 거리면서 꼭 구름 위에 누운 것처럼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제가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소리를 되게 좋아해요. 그 일부러 이불은 핑크 컬러의 패턴이 있는 이불을 선택을 해서 전부 다 하얀 저희 안방에 포인트를 주었어요. 이 소리 너무 좋지 않아요? 이 소리 들으면 안 오던 잠도 오는 것 같아요. 아, 여기는 안방에서 수납 가구, 뭐 스툴 이런 거를 가구를 살까 하다가 그냥 동글동글하고 위피 조명등이랑 잘 어울리는 원형 스툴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옆에는 쓰레기통, 휴지 케이스, 그리고 멀티탭 정리, 그리고 물티슈 케이스가 보이네요. 저희가 안방에서 충전을 굉장히 많이 해서 멀티탭 케이스에 이렇게 다 숨겨놨어요.
그게 C타입 충전기를 몇 개를 쓰는지 모르겠네요. 여기 알파벳 러그를 깔아줬고요. 여기 미피 조명등을 두 개를 올려줬어요. 그 커튼에 코튼볼 조명을 두 줄을 달아서 가랜드랑 같이 연출을 해서 전체적으로 좀 안방이 귀염귀염하고 좀 애기방 같은 느낌을 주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연출을 해봤습니다. 이 미피 조명등 진짜 완전 강추해요. 분위기도 너무너무 예뻐지고 그리고 밝기 조절이 다 돼서 일부러 저거를 구입을 했는데 작은 아이는 큰 아이를 쓰다가 나중에 안 되겠다 싶어서 하나 더 샀어요. 예쁘니까요. <laughs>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에어컨을 설치했는데 에어컨을 살 때 냉난방기를 샀어요. 그래서 작은 평수로 냉난방이 다 되고 공간을 분리해서 시원할 수 있게 이렇게 해서 안방에 하나, 거실에 하나 이렇게 에어컨을 설치해줬습니다. 그리고 침대에 누우면 이렇게 티비하고 노래를 들을 수 있는 오디오, 그리고 컴퓨터 이렇게 있는데요. 컴퓨터를 티비랑 연결을 시켜서 영화도 볼 수 있게 하고 가끔 뭐 웹서핑도, 사실 좀 핑계고요. 노트북 사기 전에 제가 갖고 있었던 건데 어, 노트북을 주로 거실이랑 주방에서 사용을 하려고 일부러 갖고 와서 연결을 시켜놨습니다. 티비는 육십 인치 엘지 티비 벽걸이로 달아놨어요. 저는 주로 가전을 선택할 때 가성비가 좋은 제품군들을 선택을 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오디오는 잘 때 노래 듣고 싶을 때 듣는 건데 제가 십 년 넘게 사용한 야마하의 엠씨알 공사공이라는 모델이에요. 어, 옛날 모델이다 보니까 블루투스는 연결이 안 돼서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선으로 아이폰에 연결을 시켜서 노래를 듣고 있습니다. 옛날 모델이지만 진짜 명기예요. 소리가 너무너무 예쁘게 잘 나와요.
그리고 이쪽에는 저희의 기관지를 책임져주는 제품들이 있습니다. 여기 샤오미 프로 제품하고 가습기가 자연식 기와 가습기가 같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, 저 제품 미프로가 아니고, 어, 구형 버전이네요. 여기 두 달에 한 번만 물을 주어도 죽지 않는다는 선인장이 있습니다. 그 옆에는 저희 결혼할 때 청첩장 만든 곳에서 액자 만들어주신 거 여기에 장식용으로 올려놨고요. 어, 이 조그만 양들은 제가 아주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던 제품이에요. 엄마가 한번 빨아주셨는데 그 빨 때 약간 이렇게 솜이 밖으로 나왔나 봐요. 그래도 제가 귀여운 걸 좋아해서 중간중간 이렇게 놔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등 받침대 왕쿠션 두 개 놔서 침대가 훨씬 좁아졌어요. 근데 티비 볼 때나 이럴 때 저게 없으면 너무너무 불편해서 제가 사서 마음에 안 들었지만 지금은 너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 받침대 쿠션 때문에 침대가 하나로 보이는 것 같아요. 왕큰 침대. 그렇게 보이지 않나요? 제가 일부러 한쪽 벽면을 비워놨어요. 아무것도 없게. 이게 나중에 빔을 구매를 할 계획이 있어서 빔도 쓸 수 있고 천장에도 빔을 쓸 수도 있고, 이렇게 안방은 영화도 보고 저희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공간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여기 조명등이 하나 있는데요. 무민 조명등이에요. 근데 얘는 터치는 아니고 이렇게 딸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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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켰다 끄는 제품이에요. 귀엽죠?
Makes you wonder.